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작품은 바로 따단 따단 바로 색깔 어제 봤습니다. 이게 뭘까요? 바로 따다단 따단 드래곤 파이어라는 장작품입니다. 메카닉이에요. 와하, 메카닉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것은 바로 드래곤 파이어라는 창작품 되겠습니다. 일단 어디서 많이 보셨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보신 것 같은데, 바로 제가 제 메인 메카닉 바로 파이어를 이제 약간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되나? 약간 또 업그레이드를 해서 만든 녀석입니다. 네, 이게 제 생각으로 이게 제 생각으로는 마지막 메카닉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요즘은 이제 메카닉보다 드래곤을 요즘 만들기 때문에 이게 아마도 마지막 메카닉 리뷰가 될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어쨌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관절을 가동률은 설명 안 해드릴 거예요. 왜냐면 저번 그 파이어의 가동률이랑 비슷해가지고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외형만 보도록 할게요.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얼굴부터 보시면 얼굴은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얘 그 눈동자를 하지 않았고 이거는 그냥 일자로 눈을 해주었어요. 이렇게. 자, 여기 보시면, 바로 보시면 여기는 금색 뿔이 있는데 <coughs> 네, 죄송합니다. 얘가 이제 설정 자체가 드래곤을 이제 드래곤이랑 같이 융합이 돼서 만들어진 메카닉이라고 설정을 붙였어요. 그래서 골드색과 빨간색을 이루어진 조화를 보시고 계시고 있고요. 자, 보시면 얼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이제 뿔, 드래곤 뿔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붙여줬고요. 그다음에 여기 양옆은 똑같고요, 맨날. 그다음에 여기는 뭐 턱에 보시면 약간 집게 브릭이 있는데요. 이것도 그냥 해줬어요. 이쪽이 이제 가슴 부분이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 네, 여기는 원래 회색으로 제가 덮어줬는데 이건 이제 히어로 팩토리 CCBS에 나오는 이제 부품을 써서 이렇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여기는 용 브릭이에요. 이거 용 코수염인가 그 브릭인데 이거도 붙여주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쪽은 이제 맨날 똑같고 이쪽 코어도 맨날 있습니다. 스커트도 똑같고요. 이쪽도 원래 원이 있던 건데 이쪽도 원래 이쪽 있잖아요. 이쪽도 원래 원 브릭이 있었던 건데 그거 좀 빼서 다른 걸로 다시 바꿨습니다. 자, 보시면 다리, 이 무릎 장갑 이것도 CCBS에 있는 걸로 이제 바꿔서 대체를 했고요. 더 나아졌죠? 그 다음에 뭐 여기는 넥소나이츠 방패가 있어요. 여기 방패 브릭이죠? 발도 이제 더 커졌습니다. 발도 더 이제 접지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더 커졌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보시면 이쪽도 이제 원래 회색 브릭이었는데 이제 용 이빨 아니면 뿔 그런 이렇게 붙여줬고요. 여기도 금색깔이 가운데 있죠? 여기 튀어나오고 있고 이쪽도 뭐 발도 조금 바뀐 것 같고 이쪽은 똑같고요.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긴 것 같습니다. 네. 얘를 이제 제가 원래는 얘가 타는 드래곤도 만들려고 했는데 부품 자체가 완전 없더라고요. 빨간색밖에 남지 않아서 빨간색보다 이게 없어요. 뭐라고 해야 되지? 붉은 빨간색? 이 부품이 없어가지고 한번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안녕. 맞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직 안 껐죠? 깜짝 놀랐네. 제가 하나 안 소개드린 게 있어요. 바로 무장입니다. 이 검을 안 소개드렸더라고요. 촬영 끝나고 알았네요. 이 검입니다. 이거 단순하게 좀 설명하고 갈게요. 이 검은 그냥 예전에 파이어가 쓰던 검을 약간 좀 금색깔 이런 브릭을 추가해서 날도 이렇게 바꿔주었고요. 더 완전 확장이 되어버렸습니다. 더 커졌어요. 네. 그리고 이제 크기 비교는 이제 캐릭터를 놔두면 이 정도입니다. 크죠? 되게. 얘가 발만 해요. 발이랑 발목 사이만 하고 이 검이 얘보다 좀 더 큽니다. 이렇게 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 포즈는 제가 이제 이 영상 끝나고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 다시 이제 진짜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다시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